잘한다 우리 딸.
Az a rugó nem olyan biztos.
찍었어?
나고야!
Az sem.
나고야!
Ez jól néz ki, ez a grill.
Csirkeláb.
Csirkeláb.
Csípős csirkeláb.
Ez mi ez?
De ez is a csirke.
Ez is az!
Ez Szerintem te azt akarod amúgy nagyon.
Ó, én azt hittem, ez nem.
나오세요. 우와! <laughs> 한나 핑크색 모자 썼네. 가방하고 한나 뿌이. 옳지, 잘한다. 아, 됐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헝가리부부 김패밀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는 근로자의 날 휴무를 맞이해서 작년에 갔었던 곳인데 딸기 농장으로 딸기를 따러 갈 겁니다. 어? 한나 어딨지? 김한나 어이! 여기 있다. 왜 모자를 거꾸로 쓰려고 그래? 똑바로 써야지. 응? 맞아, 더니 오빠처럼. 청개구리에 아주 꾸러기야. 됐다. 아, 예뻐요. 오? 이게 누구야?
너니
더니. 한나도 이리 오세요. 오? 오? 이게 누구야?
하나.
한나.
<laughs>
나오세요. 이야. <laughs> 저희가 그날 방금 제가 안내해드린 대로 딸기 농장이 문을 닫아가지고 딸기를 따러 못 가서 오늘 다시 딸기를 따러 갑니다. 어? 한나 어딨나? 응? 한나. 오! 그래서 저희가 도착한 곳은 집에서 차를 타고 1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딸기 농장입니다. 작년에 제 친구와 같이 왔던 곳인데 올해도 딸기가 잘 열렸다 그래서 올해도 한번 와봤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바구니 무게를 재고 딸기를 따온 다음에 바구니 무게 빼고 그 중량으로 가격을 매겨주신다고 합니다. 한나야, 딸기 많이 따줘.
이거 맛있.
맛있어. <laughs> 오늘은 토요일인데 이게 월요일부터 <laughs> 오픈을 해가지고 어떻게 딸기가 많이 남아 있을지 모르겠네요. 우와, 딸기들 아직 준비가 안 된 딸기들하고 섞여 있어서 잘 한번 골라서 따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토요일이고 날씨도 좋아서 사람이 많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없네요. <laughs> 딸기 여기 엄청 많다. 오, 딸기.
아빠, 나 하나 빨간색 찾았어.
한나랑 빨간색 찾았어?
내가 찾았어.
아, 더니가 찾았어?
잘했어.
없어.
한나 없어? 엄마한테 가봐. 엄마가 지금 잘 따고 있대. 그러면 한나는 엄마랑 가고 더니는 아빠랑 따자.
너무 빨간색만 찾아야 돼.
맞아. 빨갛게 익은 것만 따는 거야. 와, 봤어? 하나 먹어볼래?
아니야.
안 먹어도 돼?
지금 아니야.
우와, 많이 땄네. 이거 이렇게 먹어봐. 앙.
하늘
그거 먹을 거야? <laughs> 어때?
맛있다.
맛있어? <laughs> 아, 귀여워. 여기 하우스라 엄청 더워요 지금. <laughs> 아, 잘 먹네. <laughs> 이거 많이 따서 할머니도 갖다 주자, 알았지?
알았어.
<laughs> 아, 이 딸기는 진짜 그림처럼 생겼네. 우리가 딸기를 그리면 딱 이 모양으로 그리지 않나요? 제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와, 맛있다. 헝가리 딸기가 그렇게 안 단데 엄청 맛있네. 잘 따고 있어요?
싱싱한 게 찾은 거 어려워.
싱싱한 거 찾는 게 어려워? <laughs> 한나야, 아빠 가고 있어. 아빠는 하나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거든? 이거 아빠가 따온 거 하나 먹어봐, 더니야. 깨물어. 아빠 가고 있어. 한나 팔에 벌레가 붙어 있었나 봐요. 울지 마세요. 벌레 날라갔어요. 아이고, 울었어. <laughs> 딸기 먹는 속도가 좀 천천히 <laughs> 느려졌네. <laughs> 가자. <laughs>
괜찮아.
와, 빨간색 딸기. 자, 한나야, 아빠 딸기 많이 따서 왔어.
그래?
자, 한나 요거 하나 더 먹어. <laughs>
이거 뭐야?
거기 아빠가 이파리 뗀 거야. 그냥 먹으면 돼. 맛있어? 응.
아빠, 엄마 어디 있어?
찾아보자.
엄마!
<laughs> 엄마 찾아 산말리네. 더니야, 바구니 좀 줘. 아빠 많이 따왔어. 자, 오. <laughs>
큰 딸기도 있네.
큰 딸기도 있어? 와, 여기 하우스 안이 생각보다 엄청 더워서 <laughs> 딸기가 하나 떨어졌네.
아빠, 그래. 응, 그래.
오, 땀이 줄줄줄 나네요 여기. 한나야, 더워?
응,
빨리 따고 할머니한테 가자. 오롯이 안 더워? 덥지? 더니는 어때? 안 더워?
몰라.
몰라. <laughs> 와, 아빠 너무 더운데? <laughs> 이야, 한나가 다 딴 것 같네. <laughs> 자, 여기 오세요. 우와, 딸기 들어갑니다.
그거 내 건데.
같이 딴 거야. 야, 얘들아, 그나저나, 와, 아빠 이마에서 땀 나는 거 봐라. 줄줄줄 흐른다 그냥. 그래서 여기 딸기 밭도 1시에는 문을 닫아요. 1시 이후에는 너무 더워서 딸기 따기가 힘들다고 1시까지만 운영을 하는데, 저번에는 이제 그걸 모르고 1시에 도착해서 딸기를 못 따고 갔죠. <laughs> 자, 여기 있습니다. 오, 아이고, 우리 한나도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네. 야, 이게 오늘 딴 것 중에 제일 크다. 아빠는 왕딸기. 그렇지, 잘했어. 더우니까 저기 그늘에 가 있어, 더니야. 한나랑. 한나도 오빠 따라가. 아, 귀여워. <laughs>
사랑해.
여보, 이거 엄청 맛있어.
여기 좀
<gasps> 우와, 제대로 찾았네. 이거 하나 먹어봐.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
달지? <laughs> 더니, 한나, 이제 엄마 거의 다 땄대.
먹어.
가자. 둘이 합쳐서 한 2kg 정도 <laughs> 딴 것 같으니까 1kg는 장인 장모님 드리고 1kg는 저희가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한나 맛있어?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드리러 가자.
할머니 가자, 할아버지 가자.
<laughs> 그래, 가자. 아이고, 무거운데 잘들 들고 오네. 한나 아빠가 도와줄까요?
응.
아니야? 한나 갈 거야? 알았어. <laughs> 들고 오세요. 몸만 인상은 다 쓰면서. <laughs> 잘한다, 우리 딸. <laughs> 충분해요. <laughs> 그만 따요.
응. 도와주세요.
그래, 그래. 무겁지. 주세요, 주세요.
아빠 나한테.
가. <laughs> 아주 오늘 딸기 제대로 땄습니다. 2kg 조금 넘게 딴 것 같네요. 여기가 이제 딸기 말고도 레몬으로 유명해가지고 레몬 청이라든지 주스, 시럽 같은 게 또 있습니다.
이거는 마셔볼래?
마셔보자 같이. 딸기는 1kg에 지금 환율로 한 14,000원 정도 해가지고
Ez a citromlé, ugye ez, amit a teába öntünk. 이거
마셔볼게.
시럽.
오.
Ó, de jó illata. Wow!
와,
<laughs> Ez igazi citrom.
와, 입술이 그냥 <laughs> 확 쪼그라드네.
Citrom szívem! Ez pedig juice.
<laughs>
Ő nagyon szereti a citromot. Na milyen?
Gyere!
더니가 레몬을 좋아해가지고 딱 더니가 좋아할 맛이네.
Kicsit a héja is benne van.
Köszönöm. Na kóstold meg, de ez savanyú lesz.
마셔봐.
Milyen?
<laughs>
Ez tényleg citrom!
Gyere, nézd, csak kóstold meg ezt.
단맛이 하나도 없어요.
Gyere, gyere!
Ez, nézd, ez édesebb, mert ebben alma is van.
Ez meg almás.
저건 주스니까 저걸로 빨리 입을 헹궈야 돼.
Almás.
Gyere.
<laughs> 그냥 레몬 원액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Na?
레몬을 짜서 만든.
Ez jó, nem? Ez jó? Ízlik?
<laughs> 레몬 주스랑 딸기랑 다 해가지고 35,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Jó, asszony.
잘했어. <laughs> 자, 그럼 가자. 더니가 들 수 있어?
Eredetileg én vagyok, de már Pesten már lakostam, meg ott élünk, de szoktunk jönni.
어. 와, 역시 더니 오빠야. 아, <laughs> Köszönöm szépen! Jó hétvégét, szia!
Jövőre megint jövünk! Jó!
<laughs>
Ha jönnek. Vagy hát majd nézem a Facebookon, gondolom hívják.
내년에도 다시 와야 되겠습니다. <laughs> 한나는 또 여기서 그네 타고 있었어. 가자.
재밌어.
모르지. 잘 있었니? 어이구, 어? <laughs> 너는 딸기 못 먹지? 형이 맛있는 딸기 좀 가져왔는데. 시야 모르지. <laughs> 가자, 할머니 보러. 할머니. 어? 여기 안 계셔? 할머니.
Köszönöm!
Sziasztok!
Sziasztok!
Jó, jó, köszönöm.
Jó napot kívánok!
Ó, köszönöm.
<laughs>
Mama, ez neked.
Ó!
오늘 이제 장모님께서 요리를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재료를 좀 사왔습니다.
Tudjátok, akkor sütünk süteményt, jó? Igen, sütünk süteményt?
치즈가 좀 필요하시다 그래서 치즈를 좀 사왔어요.
Nem vagytok éhesek bablevesre, palacsintára?
Mit eszel bableves?
Igen.
Ah, jó étvágyat! Nagyon finom eper van. <laughs> Jó illata és nagyon finom.
Igen.
어? 병아리 있나 보다. <laughs> 아, 여기 병아리 있지?
És lekattint minket.
걸려.
야, 옛날에 초등학교 앞에서 얄리 많이 키웠죠.
Na most fogunk meg egy nem kopasznyakút. Nem, nem neked.
<laughs>
Dani, itt nem szabad megnyomni, jó?
지금 부화한 지 3일 정도 됐다는 것 같아요.
Úgy, másikat is tedd ide. Meg a picike az menekül.
<laughs> 더니 아빠 봐봐.
Így, így.
우와, 어때? <laughs>
Puha!
귀여워.
귀여워. 안녕.
Nem, nézd, tedd ide a kezed, nem bántanak, ezek annyira picikék.
아이, 귀여워. 한나야, 이거 봐.
Látod?
시미시미.
Nem tud bántani bent.
Fél nagyon.
무서워? 아빠가 잡고 있어.
Látod? Nem bántanak.
시미시미.
Csak azért vannak, tudod, Gyere.
너 좀 푸하.
Ne, nem, nem jönnek ki.
<laughs>
Én nem Igen.
Nem jönnek ki. Látod? Nem jönnek ki.
Tudom, hogy nem jönnek ki, csak nem akarom, hogy egy kopaszba megkapjak.
귀여워. 요즘 보니까 한국에서는 막 알록달록한 병아리들을 팔던데.
Nem. Hát
아, 귀여워. <laughs>
방아이들 귀여운데 손 씻어야 될 것 같다. 이거 다음에.
만지고 나면 손 씻어야지. 와, 오늘 온도가 28도까지 올라간다고 했는데, 지금 체감 온도는 30도가 넘는 것 같습니다. 엄청 덥고 지금 체리나무에 벌써 체리들이 하나둘씩 달리고 있네요. 그런데 올해는 저희가 6월 초에 한국을 잠시 방문하게 돼가지고 아마 체리는 <laughs> 맛을 못 보고 갈 것 같아요. 안녕 닭들아, 잘 있었니? 아, 진짜 예전에 장인어른 몸 좀 편찮으실 때 제가 직접 닭을 잡았던 영상이 있는데 지금 하라 그러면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체리는 아마 6월 중순이나 후반 돼야 빨갛게 맛있게 익을 것 같아서 올해는 아쉽게도 체리를 못 먹지만 한국에서 사 먹으면 되죠. <laughs> 그래서 지금 잠깐 우리 처남이 혼자 여기 헝가리 와 있다 그래가지고 차를 가지고 온 게 아니라 대중교통을 타고 왔대요. 집 공사 때문에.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laughs> 장모님과 함께 맛있는 머핀을 만들었는데 이 영상을 <laughs> 못 찍었네요. 그래서 장모님이 만드신 음식을 이제 지금 바깥에 테이블 만들고 있는데 오랜만에 야외에서 함께 먹어볼 예정입니다. 와, 테이블 진짜 오랜만에 펴네. <laughs>
Megmutattam, hogy hogy kell. Ah, itt csipog le, itt csipog.
테이블을 너무 오래 안 써가지고 일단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한 2년, 3년 전만 해도 바깥에서 요리해서 많이 먹었는데 불 피워서 솥뚜껑에다가 요리한 지가 꽤 됐네요, 요즘은.
Nem kell, köszönöm.
야, 마마.
야, 마마. <laughs> 쉰타 타러 갑니다. 이야이야오. 와, 할머니 집 그네 오랜만에 탄다. 야, 이제 혼자 올라가네. 우후, 다리 쭉쭉, 다리 쭉쭉, 쭉쭉. <laughs> 그럼 아빠도 출발. 우후. 한나 안녕.
안녕.
<laughs> 아, 좋다. 재밌다. 자, 이제 앉으세요.
Gyere, gyere, ülj ide. Hova ülsz? Ide, ide.
와,
Apa mellé. Orsi, bőfd meg azt a nagy húst ezzel, és próbáld meg kivenni.
와, 오랜만이네. 닭소리 들으면서 밥 먹는 거.
Itt van, ezzel próbáld meg. Nagyon puha.
A húst? Hát annyira azért nem.
De,
이야,
Mi az az óriás hús?
Sonka?
Sonka.
아하. 족발처럼 생긴 훈제
Egy van benne?
És ahhoz hozták és jó.
돼지고기죠.
Itt van.
적어놓고 끓인 굴라시 스프 같은 겁니다.
Ebbe is szeretsz, ha neked az a tányér jobban tetszik.
Nekem ez jobban tetszik. Hát neki ez nem probléma.
Menj szóljál neki.
빵이랑 같이 먹어야지.
Hana, Hana.
하나 줘. 와,
És ki húst is vágjatok.
빵이 제 얼굴만 하네요.
Vágok, vágok, ne aggódj.
<laughs> 요에트바겨.
Ez megy szét, mert megsütő.
Jó étvágyat!
맛있어, 더니야? 많이 먹어. 한나는, 한나 맛있어요?
Próbálom.
아, 많이 먹어요.
Valahogy.
우와,
Nem baj.
고기.
Hát ez ilyen lesz.
<laughs> 그래서 저렇게 자른 고기를 이렇게 스프에 넣어서 먹는 겁니다.
Jó, akkor te. Na jó. Hogy már úgy nézek ki, mint a Tibi.
여기는 이제 감자랑 당근, 그리고 우리나라 수제비
Az mit jelent?
Olyan kövér vagyok.
같은 밀가루 반죽이랑 콩, 그다음에 훈제 돼지고기가 이렇게.
Aha.
아이고, 맛있겠네요. 빵을 이렇게 살짝 스프에다가 적셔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eg kell rágni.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은 헝가리 음식 오랜만에 같이 한입 하시죠.
Vizet hozzak ki? Vizet.
아, 맛있다. 이게 고기가
Hogy megyünk át a folyón,
Már
<laughs> 지금 먹고 깜짝 놀랐는데 소금 덩어리 고기인데
ha odaértünk a hídhoz. Igen, mert ez nem afrikai.
Ugandai.
스프에다가 그래서 따로 간을 하나도 안 하고 저거를 끓여가지고 스프 간도 맞추고 고기를 정말 조금씩
Az előző az afrikaikat mondta.
Tudod, mi nincs benne?
먹어야 됩니다.
Mi?
Bazsalikom?
빵하고 같이.
Az nincs.
그냥 고기인 줄 알고 한 입 먹었다가
De bab sincs benne.
Van benne.
깜짝 놀랐어요.
Anyukám, vagy fönn a polcon, nem tudom.
<laughs> 그래서 고기는 조금, 그리고 감자랑 콩 이런 걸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먹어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바로 빵도 국물에 살짝 적셔서 같이 먹어줘야 완벽해요.
Sütöttem, akkor jön. Ennyi palacsintát. Hát az el van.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네. 와,
Minden.
Jó?
감사합니다.
Én adnék, de ez már csípős.
호호호.
Hát most direkt két tojáshúst csináltam bele, mert tudtam, hogy a
Kérsz még?
아니야, 됐어.
gyerekek szeretik a tésztát.
Azt mondom.
Látom. Neked tészta kell, Hanna?
Igen.
<laughs>
Nagyon.
한나는 수제비 같은 저 밀가루 반죽을 좋아해가지고.
Azt nem tudom, hol van engedje a vizet, a tojást nem jósoltam be, de
아이고, 잘 먹네.
krumplit kell.
Csabb volt, mint a kórház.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 지금 헝가리에서도 이렇게 <laughs>
Egyébként ezt a mamával meg szoktátok beszélni, nem? Az is Fideszes.
És narancs.
Nem? Vagy ő nem?
다양한 연령대가 모이면 정치
Nem a Jóska,
De.
얘기를 많이 하는데,
nem a Tibi.
Jó?
그래서 저도 6월 초에 한국을 가긴 하지만 이미 재외국민 투표
Ott van egy daráló.
Elment.
신청을 했기 때문에 저는 투표를 하고 가도록 할 겁니다.
Nézd meg, ott van még.
Elment már Dani.
장인어른 오셨네요. <laughs> 그래서 한국도 좌우 이념에 상관없이 나라를 정말 생각하고
Ez csak ijesztően néz ki.
Hát jobban
일을
Csak
teszed.
잘하시는 분들이 대통령이 되어서 지금 어수선한 이 나라
akkor takard le a pityiket, jó?
Elbír rendesen ez a
분위기가 좀 안정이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Ez jó, ez a szék. Most vettem hozzá új szívet.
저도 투표 꼭 하고 갈게요.
Hú, de jó.
여러분도 선거날 꼭
Hát ez is jó.
És
투표하십시오. 오랜만에 가족 모두 모여서 이렇게 재미나게 이야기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너무 기분이 좋네요. 한국에 있는 가족도 생각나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Elmegy azért a Lidlibe, mert kell a mamának.
할머니 크림 케이크! 우와.
Oda viszed az asztalra?
오케이. 이야.
Vidd oda anyához, ott
휘핑크림을 얹은 머핀. 더니가 들고 갈 수 있어? 자, 조심히 들고 가. <laughs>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laughs>
Több rajta a hab, mint a izé.
아까 저희가 사다 드린 치즈랑 섞어서 크림을 만드신 것 같아요.
Csak a tetejét?
Szem bácsi, egyél.
맛있다. 이야, 크림을 엄청 올려주셨네. <laughs> 우와, 더니 거는 크림을 더 많이 주셨구나. 맛있어? <laughs> 아빠가 먹었을 때도 진짜 맛있다. 하나 와요. <laughs> 진짜 올해 먹은 머핀 중에 1등입니다. 진짜 맛있네.
Kipróbálom anyu székét, hát ha nem megy szét alatt.
우와.
Ó!
한나 맛있어?
Meg ez alumínium, ez nem rohad el.
많이 먹어라.
Jó tette.
Elhozta, elviszi,
Adhatott volna még.
Fejedetek bőrgyógyásznak még a jövő hónapig.
아이고, 잘 먹네.
Jó, amúgy mióta döföget ott az?
아빠도 주세요.
Mikor kezdődött?
Éve.
안 돼?
Na, hát akkor keveset mondtam.
이거 누구 거야? <laughs> 한나 거야. 아빠 더니 오빠가 남긴 거 먹으면 돼.
Le ne szakadjon.
이렇게.
Az a rugó nem olyan biztos.
Meg az
아,
Azt sem.
Most nem azért.
알았어, 하나 다 먹어요.
Amúgy ez egy gyógyítható dolog, ha időben
미안해.
괜찮아.
처남이 저희 그 헝가리 마켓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요거
Na, itt van.
Na.
Ez a mi boltunk.
보여드리면 돼.
Aha.
뭐 파는지 궁금하다고 해가지고.
Ilyeneket lehet venni.
Aha.
Jó. Hát nekem egy kicsit koreai, de...
Melyiket akarod megkóstolni, mert most megyünk Koreába, és tudunk hozni belőle.
Na.
Ez jól néz ki. Ez a grill. Az micsoda?
Ez?
Aha.
Ja.
이거
Csirkeláb.
Csirkeláb.
Csípős csirkeláb.
매운 닭발을 골랐어요.
Aha.
Hát legalább a vízzel.
이게 맛있어 보였나 봐요.
Ja, ott van a izéje.
Nem rá?
A polipnak a
Nákkopce.
아, 낙곱새.
Jékrém már nincsen szívem. Ilyen habos
Ó.
Ez az.
süteményem.
Aha.
Milyen?
Finom.
Jó, jól néz ki. Ez mi ez?
De ez is a csirke!
Ez is az!
Ez ugyanaz.
Ó, én azt hittem ez nem.
Szerintem te azt akarod amúgy nagyon.
<laughs>
<laughs> Kacérkodik velem.
Csak az nem tetszik, hogy
이번에는 튤립 닭발을 고르셨어요.
Nem, az nem tetszik.
csirkeláb, de amúgy azt
무뼈 닭발 하나, 튤립 닭발 하나 갖다 드려야 되겠네.
Igen, mert az olyan, mintha valami kis ilyen csíkos, de közben meg
Csirkeláb.
<laughs>
kaparó. Akkor inkább ennél a polipnál.
Szerintem azért hozunk neked csirkelábat, nem mondjuk meg, hogy az, majd ha már
오케이.
Nem mondd meg.
csak megetted, és akkor ú, de finom volt.
Nem mondd meg, hanem éheztessetek ki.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진짜 먹고 요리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엄청 열심히 준비하고 고른 제품만 마켓에 입점을 시켰습니다.
És nem, még a fenét sem láttam rajta. Én megettem, mert tök éhes voltam. Hát, de nem ilyen nagy szelet, ilyen kicsikét. Tudom,
Számít az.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를 믿고 한번 주문해 보시고 맛있는 한 끼 저희처럼 가족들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Azt veszed meg, amit akarsz. Szabad piac. Vehetsz ukrán, magyar. Az, hogy a magyarok nem tudják olcsó.
사랑해.
그러면 오늘 저희가 따온 딸기 좀 먹고 <laughs> 이거 이렇게 생겼냐?
Pisztáciát.
못생긴 게 진짜 맛있네. <laughs>
Akkor nem kapnak. Apu, még egyet?
Egyet.
Nem kell.
Nem kell nekik, annyira nem szeretik a csokit.
Szem? Még egy?
Elég.
처남이 독일에서 사온 두바이 초콜릿 아시죠? 이거 안에 피스타치오 크림이랑 카디프랑 엄청
Pisztácia van benne. A víz?
Az elfogyott, hozzak másikat?
들어가 있는 거. <laughs> 우와. 토니야, 초콜릿이 맛있어? 딸기가 맛있어?
딸기.
<laughs> 아빠도 초콜릿보다 딸기가 훨씬 맛있다.
Szóda hozzá a kannásból.
No.
<laughs>
Fröccs.
Az aztán nagyon nagyszerű.
Ő csak tisztán issza.
진짜 맛있다.
Nem higítja.
<laughs>
Itt lakik a pincelakásban?
Ha.
아, 우리 병아리들이 잠잘 때가 되면 집 안으로 들어오는군요. <laughs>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재밌게 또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곧 더 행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나의 할머니 빠이빠이. 마마 빠빠. <laughs> 안녕히 계세요.
가자.
가자. <laughs>